오요안나 씨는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기상캐스터로서 좋은 방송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고 매일 최선을 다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감당해야 했던 책임과 부담은 점점 커졌고 주변의 기대와 반응이 항상 따뜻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더 좋은 방송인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지만 스스로에게 주어진 무게를 홀로 감당해야 하는 순간들도 많았습니다. 그녀는 시간이 지날수록 지쳐갔지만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아 힘든 내색을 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과 마음이 점점 더 무거워졌고 결국 병원을 찾아 상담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다시 힘을 내려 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쌓인 부담을 완전히 떨쳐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스스로를 돌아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너무나 열심히 살아왔지만 모든 것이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 때면 불안함이 커지곤 했습니다. 그런 순간들이 반복되면서 그녀는 두 차례 힘든 결정을 하려 했지만 다행히 가족과 주변의 도움으로 다시 일어나려 했습니다.